오늘은 하락률에서 한번 볼까요? 엔드 카카오게임즈 매도 잘했죠? 카카오게임즈 잘했지? 네오위즈홀딩스. 자, 네오위즈 나오세요. 네오위즈 어, 재무구조 좋고 실적 좋고 다 좋은데 네오위즈홀딩스 이렇게 또 한번 이빠이 쳤다. 아, 이거 찔끔 먹어서 뚜껑 또 열린다. 아, 네오위즈 어, 많이 간다고 여러분들한테 홀딩스 얘기 드렸구만. 아, 많이 갔네. 자, 네오위즈 정리해. 프리미엄이 어떻게 되는지 붙었는지 볼까요? 자, 자산 대비 어, 약 구십삼 퍼센트 붙어있고요. 칠천사백억짜리 영업이익은 작년 대비 적게 나왔는데 당기순이익이 높게 나왔어요. 자회사 통해서. 근데 삼 분기 적자 나와서 프리미엄 받을 만큼 올라갔으니까요. 일단 정리하세요. 나오세요. 비트나인. 비트나인은 지금 오일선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. 오일선 무너지면 안 됩니다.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. 이일선 깨졌는데 오늘 깨지면 바로 미리 도망갔어야 되는데 갖고 계신 분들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. 오일선 깨지면 안 돼요. 에이피 시스템 매도 드렸죠? 어저께? 어저께가 아니고 며칠 전에 드렸죠? 여러분들 에이피 시스템 이 자리 만 이천 원 근처에서 매도 드렸어요. FSN 여러분들 기가 막히죠? FSN 매도 드리고 내 관심종목도 지우시오. 어. 자, 갖고 계신 분들 정리야. 못 파신 분들 정리해. 어, 정리해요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정리해. 자, 위메이드맥스 정리 드렸죠? 정리해요. 자, 못 파신 분들 정리해요. 자, TPC 어저께 매도 드렸죠? 매도 드렸어요? 안 드렸어요? 매도 드렸죠? 자, 경남스틸. 자, 경남스틸은 어, 얘도 조만간에 무너질 건데 지금 이일선 음, 밑으로 나왔어요. 나오세요. 경남스틸 매도. 경남스틸도 매도예요. 로보티스 정확하게 매도 저, 잘 쳤죠? 여러분들 어때야? 기가 막혀 안 막혀? 아, 이런 거 갖고 내가 얘기를 해야 돼. 매도. 자, 갖고 계신 분들 정리해요. 자, 로보티스 정리한다. 자, 비케이탑스. 어, 이건 좀 더 들고 가요. WI 이일선 깨졌어. 정리해요. 자, 손절가 어, 천오백 원. 천오백 원 깨지면 나오세요. 나오시고요. 한번 이렇게 들어 올려주면은 이거, 이걸 뚫고 한번 쭉 한번 뻗어주면 그때도 매도요. 알았죠? 어, 이걸 뚫고 쭉 한번 뻗어줘. 그래도 매도요. 자, 손절가 천오백 원. 자, 네오위즈는 어, 이십일선 갖고 어, 대응해서 싸우세요. 이십일선 무너지면 안 돼요. 이십일선 갖고 싸우세요. 컴투스홀딩스 엔드 정리해요. 어, 못 파신 분들 다시 한번 이렇게 올릴 수는 있어요. 이렇게 이 모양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줄 수는 있어요. 손절가 어, 십칠만 구천 원으로 손절가 잡으시고요. 다시 한번 이렇게 올려줘도 매도야. 십칠만 구천 원 무너져도 매도, 이렇게 한번 올려줘도 매도. 아셨죠? 이 모양이 하나 나올 수 있어요. 여기서도요. 어, 올려주면은 요번에는 위로 올, 앞에서는 위로 올렸는데 뒤에서는 이 위로 돌파 못해요. 한 이십, 한 일만 원, 이십만 원에서 이십일만 원만 가지면은 thank you하고 정리해. 갖고 혹시라도 어, 지금 음, 물리신 분들은 아셨죠? 갖고 있는 분들은 밑에서 사신 분들은 그냥 다 정리해. 올라가든 말든 정리하시고, 물리신 분들은 십칠만 구천 원을 손절가로 잡으시고 이십만 원 올라가면 그냥 매도 치고 나와요. 물리지 말고요. 이거 갖고 계시면 아작 납니다. NH벅스, NH벅스도 끝났슈. 이 자리에서 엔드 됐으니까 정리하세요. 얘가 다시 가려면 여기서 한번 눌렀다가 다시 한번 들어오려면 들어오지. 아직까지는 더 내려와야 돼. 갖고 계신 분들 정리. NH벅스 정리요. 짧고 굵게 설명드렸슈. 내가 매도 드린 거 다 아작 났지? 어?